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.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여러분들에게 배틀그라운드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는데요. 오랜만에 소식을 전하는 만큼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비켄디의 패치 예정인 야간맵이 다음 주면 테섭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. 브랜든 그린이 트위터를 통해서 야간맵이 테섭에 나온다고 알렸기 때문에 다음 주 테섭에서는 야간맵을 볼 수 있겠고, 조만간 라이브 서버에서도 패치가 진행되지 않을까 합니다. 또한 이미지를 자세히 보시면 야간맵 말고도 스노우 바이크도 보이고요. 비존으로 보이는 신규 무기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율이 달린 것 같은데 켄티드 사이트인지는 확인이 안됩니다. 그럼 다음 주 테섭에서 비켄디 야간맵과 스노우바이크 그리고 비존은 만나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오늘의 배틀그라운드 소식은 여기까지이고요. 다음 주 야간맵이 테섭에 나오면 라이브로 여러분들과 같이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.